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머리 반으로 나눠서 반 나눠준 머리만 손으로 빗질 해주시면 돼요. 이제 고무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머리끈 안 대고 고무줄로 준비해 주셔야 돼요. 묶어주면서 살짝만 내려주세요. 가운데 공간 만들어서 공간 사이에 머리 위에서 넣어서 밑으로 빼주시면 돼요. 이제 이렇게 묶어준 머리 조금 더 느슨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조금 더 내려서 느슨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이제 머리 반 나눠서 묶은 머리만 반 나눠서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고무줄 묶은 부분이 최대한 두피 가까이 붙여질 수 있도록 접어주셔야 돼요. 안쪽에서. 남은 끝머리는 고무줄로 묶어주시면 돼요. 묶어주신 다음에 안쪽으로 넣어서 그대로 밑으로 빠질 수 있게 해주시면 돼요. 이제 맨 안쪽에 있던 머리만 벌려줄게요. 최대한 벌려줄 수 있을 만큼 벌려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렇게 살짝 느슨한 느낌의 모양이 알아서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벌려서 양쪽으로 한쪽씩 잡아서 벌려주셔도 되고, 이렇게 대충만 모양 만들어 주셔도 예쁘죠. 그래서 위에 머리는 위아래 벌려주셔도 되고 생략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실비는 고정해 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돼요. 제 생각에 안 해주셔도 되는데 이제 흔들리는 게 싫으신 분들은 하나쯤 고정해서 마무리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머리도 반묶음 스타일로 데일리 헤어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묶어보세요.